쟤는 밥만 주면 돼. 쟤는 쉬지도 않아. 쟤는 그냥 열심히 한대. 그래요. 해봅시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부천에서 곤드레 밥집을 운영하고 있는 최효진이라고 합니다. 곤드레를 시작한 지는 한 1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처음에 장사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손님들을 찾아오게 하는지도 잘 몰랐었어요. 그리고 곤드레라는 생소한 식재료를 사용해서 밥을 짓겠다고 결심할 정도로 절박했어요. 어떻게든 먹고 살아야 된다. 한 팀 한 팀 오실 때마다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었고, 근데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왔네요. 밥과 반찬과 국도 되게 훌륭한 식탁이긴 한데 고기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 생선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 취지에서 정식이라는 걸 만들었거든요. 숙주나물 같은 거, 뭐 시금치 혹은 좀 생소하지만 궁채라든가 이런 나물들을 많이 올리는 편이에요. 여기 가게를 보러 왔을 때 첫인상은 와, 길다. 주방 포함해서 한 100평 정도 되고요. 홀만 하면은 한 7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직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도 너무 길어요. 발이 아파요. 발바닥 아파서 더 못하겠어요. 라는 말들을 제일 많이 하죠. 저 끝에 있다가도 저기서 콜을 하시면 네 하고 뛰어가다 보면 그때는 몰라요. 근데 손님들 다 가고 나시면은 주저앉는 경우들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. 식사 시간이 다 동일하시잖아요. 그때 바쁜 시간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방법을 마련해야지 그것 때문에 직원을 더 고용할 수는 없어요. 그때는 그냥 무조건 열심히 했어요. <laughs> 도시락 열심히 나르고 발바닥에 땀나게 뛰고 부르면 가고 가서 치우고 당연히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죠. 인력난이 처음 느껴졌었고 배달을 시작하면서 배민을 <laughs> 만나게 됐는데 배민 관리자분이 추천을 해주셨어요. 처음에는. 어? 그럴까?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직원들하고 앉아서 얘기했어요. 잘 써보자. 저 아이가 도움이 될 거다. 새로운 직원이다. 쟤는 밥만 주면 돼. 쉬지도 않아. 열심히 한대. 해보자. 라는 얘기를 했었고 직원들이 아, 그래요. 해봅시다. 처음엔 도시락만 운반하는 일을 주로 했었어요. 어느 날 서빙을 가야 되는데 직원들이 너무 바빠요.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그날 처음으로 음식을 실어서 보내봤어요. 테이블에. 근데 손님들이 어? 하고 쳐다보시더니 내려주시더라고요. 귀여운 친구가 왔네 하면서 좀 사진도 찍으시고 뒷모습 촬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너무 쿨하게 간대요. 뒤도 안 돌아보고. 손님들 반응이 좋아서 앞으로 이 아이한테 서빙을 계속 시켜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지금은 도시락 배달은 당연히 하고 있고요. 처음에 전식 나가는 거는 다 딜리가 하고 있고 퇴식도 같이 하고 있어요. 직원들이 상을 치워서 딜리를 부르면 그릇을 싣고 퇴식구까지 가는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. 처음에는 자리를 잘 못 찾아가기도 했었고 가다가 멈추면은 어떻게 밀지도 당기지도 못하는 상황도 있었고 그런 점들이 하나씩 보완이 되고 부드러워지고 그러더니 지금은 잘 다녀요. 그래서 기술이라는 게, 기계라는 게 정말 하루가 다르게 달라지는구나를 느끼고 있고 생각보다 잘해요. 그리고 걱정하는 것보다 사고는 없어요. 그리고 생각만큼 말을 잘 들어요. 그 정도면 아마 써보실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. 저 두 아이가 움직인다면 한 명의 직원이 결근을 하시거나 비상사태가 발생하더라도 전처럼 당황스럽지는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두 대가 움직이면서는 조금 마음이 든든해지는 느낌이 있어요. 직원이 발바닥 아프게 뛰어다녀야 되는 거리를 줄여주는, 언제 어디서나 달려와 줄 수 있는 친구다. 그래서 친하다. 지금은 그렇게 생각해요. 저희 친정 엄마가 저한테 그러셨어요. 식당은 좋은 직장이다. 왜? 그랬더니 사람들한테 밥을 주는 직장이고 덕을 쌓는 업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남편이랑 그 얘기 많이 해요. 우린 덕을 쌓고 있어. <laughs>